믿음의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여러분 결코 치우치지 마십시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십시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만을 향하여 몸을 내밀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받으려고 우리는 목표점을 바라보고 달려가셔야 합니다. 그 신앙의 삶이 철저하고 온전하십시오. 신앙은 온전히 하나님께 올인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철저히 그리고 온전히 하나님께 내내 자신을 온전히 드려내는 것이지요. 그러면 자기를 낮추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시고 순종하신 예수님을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을 주신 하나님, 하늘과 땅 위에 그리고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시라고 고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여러분을 높여 주실 것을 끝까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성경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고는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라고 하신 우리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깊이 새겨야 합니다. 말씀으로 인해 받은 고통과 아픔이 오히려 기뻐하고 말씀을 따르고 지킨 후에도 대접받거나 영광받지 아니하기 위하여 끊임없이 낮아지고 낮아져서 나를 죽이는 그런 신앙의 자세를 갖는 겸손의 우리 부산 서현교회 성도들이 오늘 이 한순간에 기도하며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그들을 위해 전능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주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